자, 이십오 번. 다음 글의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뭐냐? 이십삼 번에 요지가 나왔고 이십사 번에 주장이 나왔고 이제 조금 더 포괄적인 것, 전체적인 문장을 물어보는 거지. 제목. 자, 어, 이것도 일화성 글이었어. 일화성 글. 처음에 보니까 자, 만약에 너가 too busy, 너무 바빠서 to do laundry, 세탁을 할 수 없다면 don't worry about, don't worry about it. 그것에 대해서 걱정하지 마라. 세탁할 수 없어도 걱정하지 마라. 그러면서 자, 예시를 넣어줬죠. 이 문장에서. if라는 문장을 보고 예시 문장이 나왔어. 어떤 예시였니? 십팔 개월 동안 어떻게 정말 징합게도, 그죠? 징그럽게도 어, 세탁을 하지 않고 그냥 청바지를 입고 다녀서 어떻게 표본 조사를 해보고 그 다음에 어, 세탁한 후에 이 주 만에 표본 조사를 해봤어. 어떤 표본 조사를 해봤냐? 박테리아 양이 얼마만큼 기생하는가 라고 해보니까 똑같더라. 뭐 나왔어요? 그 결과는요? 결과는요? 육십 초 후에 공개드립니까? <laughs> 육십 초 후에. 자, whether it's fifteen months or two weeks. 자, fifteen months든 어떻게? two weeks든 the bacteria growth was about the same. 박테리아 수는 똑같더라. 그래서 마지막 문장이 now what about the smell? 그럼 what about the smell? 냄새는 어떻냐? 라는 문장이 냄새도 별로 차이가 없었다라는 문장이지. 그럼 이 문장은 뭐니? 전체적으로 또 통과하는 게, 자, 답지를 보니까 doing laundry necessary that often? 자, 그지? 자, 우리가 빨래를 자주 하는 게 그렇게 좋은가? <laughs> 좋은가? 야, 그래, 빨래 안 해도 된다네. 그죠? 음, 매일 요즘, 요즘 우리 가정에서도 마찬가지고 세탁기가 제일 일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죠? 세탁기하고, 그 다음에 냉장고. 근데 빨래 안 해도 된다니까 여자한테는 희소식이네요. 그죠? 그냥 입고 다니세요, 여러분. 진짜 미국 놈들은 이런 것 같아요. 잘 세탁하지 않고, 운동화도 보면 정말로 세탁하지 않고 다니더라고. 음. 자, 봅시다. 하여튼, 그건 나하고 상관없는 일이고. 어, too busy. 자, too, to에다 동그라미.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죠? So that can not으로 전환할 수 있어야 돼. 알겠지? 자, 두 번째 문장에서 최소한 당신의 청바지는 깨끗할 것이다. 적어도 당신의 청바지는 걱정하지 마라. 깨끗하자. 이죠. Stay는 이형식 동사예요. 그래서 stay clean 나왔어요. cleanly 나오면 틀리는 거야. 그 다음에 depending on your definition of clean. 뭐라는 관점에 따라서 비추어 볼 때 이런 문장이죠. Depending on은 그냥 전치사 구처럼 외워놔. 알겠죠? 뭐뭇에 따라, 뭐뭇에 비추어서. 너가 깨끗함의 정의에 비춰 볼 때, 자, 최소한 너 청바지는 괜찮아 라는 문장이지. 자, 그 다음에, 자, 그래서 십오 개월 동안 입어봤다는 거죠. After는 품사가 전치사니까 뒤에 wearing, 전치사 플러스 동명사 주의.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이것을 hand them, hand them. 이 them이라는 건 뭐니? 자, a pair of unwashed jeans이죠? 빨래하지 않은 청바지지. 그러니까 pair of는 뭐야?
켤레복수지. 켤레복수니까 이 they가 아니고 뭐냐? 아, it이 아니고 them으로 바꿔주는 거야. Hand them 이런 문장들. 자, 켤레복수의 대명사 them으로 받았어요. 자, 그 다음에 textile scientist는 직물 연구학자지. 자, 그 다음에 어, 직물 연구학자인 누굽니까? 어, 맥퀸 박사가요. She sampled, 맥퀸 박사는 여자네요. She sampled bacteria, 박테리아의, 자, 여기서 sampled라는 표본을 조사하다야. 박테리아에 대한 표본을 조사했습니다 라는 문장. 여기서 끝나는 거야. 주어, 동사, 목적어로 끝나서 여기 문장에서 living on the jeans, 청바지에 살고 있는, 살고 있는 박테리아야. 그래서 which가 뭘 꾸며주는 거야? 박테리아를 꾸며주고 있는 거죠. 아, living이 박테리아를 꾸며주고 있는 거지. 그래서 which is 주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된 문장이다. 자, 다음으로 이 사람이 어떻게 이 주 동안만 입고 다녔어. 그래서 똑같이 조사해봤어. 그 결과는요. 자, whether 나왔어요. whether 십오 개월이든지 이 주든지 간에 박테리아의 성장은 about the same. 똑같았다. 근데 여기 문장 보니까 whether는 뒤에가 접속사란 말이야. 뭐든지 간에 그래야 되는데 주어 동사가 없지. 이 문장은 여기 써놓으세요. 위에 문장과 똑같아. He wrote the jeans for 이거요. He wrote, wear the jeans for fifteen months or two weeks. 이 문장이에요. He wrote the jeans. 이게 빠져 있는 거야. 왜? 위에 문장에서 알 수 있으니까 뺐다라는 거지. 이해됐어요? 그 다음에 air out 같은 거는 뭐라겠어? 밑에 있죠. 바람을 쐬다. 자, 냄새는 어떤 거냐? 어떠냐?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청바지를 자 일주일에 세 번씩 입고 다녔어. 그리고 자, 소문에 따르면 친구도 많아. 냄새가 나면 친구들이 안 많을 건데 어떻게 친구가 많다는 것은 상관없다는 거죠. 냄새가 난다, 안 난다? 안 난다. 그러니까 일주일에 한 세 번 정도만 입고 다니면 외부적으로 가면은 박테리아의 기생도 적절할 것이고 그래서 세탁할 필요가 없을 것이고 냄새도 별로라는 거죠. 알겠죠? 희소식입니다. 기뻐하십시오. 음.